항상 쉬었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말을 잘 못하는데 저한테 이걸 시키시더라고요. 오늘이 막공입니다. 아, 하실 거 크게 하셔도 돼요. 아, 다 같이 한번 아 해볼까요? 아. 오늘이 막공입니다. 두 달간 열심히 달려왔던 정글라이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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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공연 한 번 더 있어요. 네, 오늘 공연했던 모든 배우들이 오늘 낮 공연을 마지막으로 정글라이프는 잠정적인 안녕을 하도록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뭐 오늘 물론 처음 봐주신 관객분들도 계시고 뭐 자주 찾아주셨던 관객분들도 계시지만 어쨌든 항상 이렇게 가득 메워주시고 그래서 되게 즐겁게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배우들 짧게 그냥 소감 한마디씩 듣고 네, 진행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나 역할 맡았던 주다온입니다.
감사합니다. 정글라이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동안 고대, 고생하셨던 스태프분들 그리고 배우 언니 오빠분들 너무 다 감사드리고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글라이프에서 사수미 역을 맡은 배우 김진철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어, 잠시나마 이렇게 직장인분들, 이제 회사원분들의 삶을 간접적으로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어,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너무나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어, 사수미처럼 당하지 마시고요. 어, 보다 아름답게, 멋있게, 이쁘게, 건강하게 직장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고생하신 우리 크리에이티브 팀들, 그리고 너무 사랑하는 배우들, 그리고 소중한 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항상 가슴속에 정글라이프를 품을 테니까, 기억할 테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가시는 길 편하게 돌아가시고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웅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 제 실제 박웅이라는 사람의 실제 성격과는 좀 어떻게 보면 많이 상반되는 캐릭터 오레오를 연기하면서 색다르고 재밌고 좋은 경험을 안고 갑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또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모르지만 그 캐릭터에 걸맞는, 그 의상에 걸맞는 제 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의미냐면 각자 안 맞는 옷이 있을 수도 있고 정말 커스텀 주문 제작처럼 잘 맞는 옷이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안 맞는 옷도 있을 거고 잘 맞는 옷도 있겠지만 누가 봐도 정말 그럴듯하게 잘 맞는 옷을 입은 것처럼 소화하는 배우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섹시 기타!
안녕하세요. 네, 저는 김미화 역할을 맡은 원근영입니다. 아, 네. 팔월 십일부터 오늘 시월 육일까지 정글라이프 이제 막을 내렸어요. 오오오. <laughs> 아, 참 말을 잘 못하는데 준비를 안 해와서 음, 어, 진짜 누구에게나 이런 정글이 있듯이 각자의 그 정글에서 꼭 잘 살아서 우리 잘 헤쳐서 나가길 바랍니다. 제가 항상 도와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희동이 역할했던 이경수입니다. 아, 네.
아, 네. 저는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공연을 좀 많이 좀 쉬었어요. 그래서 한 육 년 만에 다시 대학로에서 공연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글라이프라는 작품이 저한테는 되게 사실 소중한 기회였고 너무, 어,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좀 행복하셨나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저도 이 작품을 시작으로 또 열심히 이 정글을 헤쳐나가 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정글 같은 사회지만 되게 행복이 가득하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마음이 좀 예쁜 마음들로 가득가득한 세상에서 살 수 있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저희 같이 만들었습니다. 이 공연, 여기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그리고 여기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아, 공동 작업이잖아요. 또 좋은 이런 극장에서 좋은 작품으로 또 뵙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홍호란 역할 맡은 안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막공까지 이렇게 자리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사실 배우다 보니까 약간 직장인의 삶에 대해서 막 그렇게 깊숙이 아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공연을 하면서 조금이나마 좀 대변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들면 좀 아, 뿌듯할 것 같아요. 좀 공감 되신 부분이 있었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까지 이렇게 끝까지 정글라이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 공연이 솔직히 저희가 많이 부족해도 공연 작품과 이 노래와 이, 이 작품이 가진 힘이 엄청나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쭉 공연할 수 있지 않았나 싶고요. 뭐 다시 정글라이프가 다시 돌아온다면 그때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아, 네. 이원순 역할 맡았던 유동훈입니다. 아, 저도 너무 즐거웠고 행복했고 이원순 또 너무 재밌게 했고
울지 마.
<laughs> 아, 항상 너무 감사했습니다.
울으라고 한 말이었는데.
이렇게 메워주셔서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유동훈이 되겠습니다. 제 차기작 보러 오세요.
어. <laughs>
그럼 이제 저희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들 아시잖아요. 노래 따라 불러주세요. <laughs> 아시는 분들은.
난 여기 있어. 이야긴 끝났지만 난 살고 있어.
이경수.
내 이야기는, 내 인생은, 나의 매일은 우, 나의 매일
되고 있어.
당신의 정글은 어딘가요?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누가 괴롭히거나 비바람 몰아치지 않았나요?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하죠.
오늘 하루도 무사히 보내는군요.
동훈아 가자!
우리 모두 각자의 정글 속에
난 살고 있어.
이렇게 살아남은 것만으로도
난 잘하고 있어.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하죠. 우린 내일도 그 정글로 갈 거란 걸. 여기 있어.
계속돼 나의 이야기.